부, 명성, 권력. 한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손에 넣은 사나이 해적왕 골드로저. 그가 죽음을 앞두고 남긴 한마디는 전세계 사람들을 바다로 향하게 만들었다. 나의 보물 원한다면 주도록 하지. 잘 찾아봐. 이 세상 전부를 거기다 주고 왔으니까. 세상은 대해적 시대를 만난다. 이곳은 작은 항구 마을. 이 마을에는 1년 전쯤부터 정박하고 있는 해적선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 칼을 들고 설치는 소년 몽키디 루피. 자기가 열받았다는 증거를 보여주겠다며 해적단 앞에서 자기 눈에 칼을 찔러버립니다. 미친놈이 따로 없죠. 모두를 건배하자. 루피의 근성과 우리의 위대한 항해를 위하여. 아직 어린 루피와 함께 술판을 벌이는 해적들. 역시 해적들답게 윤리의식이 없는 듯합니다. 나는 다치는 것은 눈곱만큼도 안 무서워. 그러니까 나도 다음 행에 데려다줘요. 나도 해적이 되고 싶다고요. 네가 해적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해적한테 맥주병은 치명적이라고. 이 마을에 정박한 해적의 두목은 여기 있는 남자 빨간머리 샹크스. 야 루피, 어째 기분이 꿀꿀한가 본데? 뭔 일이든 즐겁게. 해적은 즐거운 거라고. 바다는 넓고 크지. 여러 섬을 모험한다 이거야. 무엇보다 자유롭지. 해적단원들도 나름 즐거워 보이는지 루피를 데려가면 어떻겠냐고 말하지만, 그럼 대신 누가 배에서 내려. 선장님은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루피, 두목의 마음도 조금은 이해해줘라. 저래봬도 일단은 해적을 이끄는 두목이다. 해적 생활의 즐거움도 잘 알고 있지만 가혹함이나 위험 역시 몸으로 잘 알고 있지. 몰라요. 샹크스는 날 놀려먹어서 재밌어 할 뿐이라고요. 그러네요. 꽤 재밌어 보이네요. 어린애 놀려먹기만큼 재밌는 것도 없죠. 이런 시답지 않은 소리를 하는 동안 술집의 뒤편에 있는 문에서 달갑지 않은 손님이 들어옵니다. 오호라, 이 녀석들이 해적이란 족속이군. 처음 보지만 띠릴띠릴하게 생겼군 그래. 이 술집에 들어온 남자는 이 동네 산적들의 두목 히그마. 하지만 가게에 행패 부리러 온 것은 아니고 나한테 술 좀 팔어. 한 10통 정도만. 죄송합니다. 술은 다 떨어지고 없답니다. 이상하군. 해적놈들이 뭔가 마시고 있는데 저건 물인가? 지금 나와있는 술이 전부라서. 샹크스는 띨띨하단 말을 듣고도 넉살 좋게 웃으면서 술을 함께 하자며 술병을 건네지만 샹크스 앞에서 보란듯이 히그마는 술병을 깨버립니다. 머리부터 술이 다 젖는 치욕을 맛본 샹크스지만 이걸 보시지. 800만 베리가 내 목에 걸려있어. 제1급 현상 수배자다 이 말씀이야. 56명을 골로 보냈지. 니놈같이 건방 떠는 것들을 말이다. 800만 베리의 위험인물 히그마는 해적 나부랭이들에게 위협만 조금만 하고 인자하게 술집에서 돌아가 주십니다. 좀 고맙네요. 가자, 겁쟁이 놈들. 히그마가 난장판을 벌이고 왔지만 해적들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웃습니다. 심지어 치욕을 당한 샹크스 본인조차도요. 어째서 웃는 거야? 그딴 거 꼴사납잖아. 왜 안 싸우고 가만히 있어? 아무리 그 녀석들이 머리수가 많고 세 보여도 그 꼴 당하고 웃기만 하다니. 남자도 아니야. 해적도 아니라고. 샹크스에게 실망한 소년 루피. 루피를 붙들고 샹크스는 뭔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만 와! 샌즈! 소년의 팔이 쭉 늘어납니다. 적에게서 빼앗은 고무고무 열매가 없다. 루피 너 설마 이런 열매를 먹은... 응, 디저트로 되게 맛없던데? 루피가 먹은 열매는 악마의 열매라고 불리는 열매. 먹으면 온몸이 고무로 변하는 고무고무 열매입니다. 게다가 악마의 열매를 먹으면 바다의 분노를 사서 평생 헤엄을 칠 수 없게 된다는 부작용까지. 근데 뭐 이미 먹어버린 거 어떡하겠습니까? 애가 고무인간이 되어서 신나게 자기 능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변상하라고 할 수도 없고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술집의 누나와 이야기를 하던 루피를 히그마가 다시 나타나 잡아가버립니다. 진짜 재밌는 몸이구만. 때리건 차건 아무렇지도 않나 본데. 이유는 루피가 저번에 치욕을 잊지 못하고 히그마에게 시비를 걸어댔기 때문. 히그마는 그런 고무인간 루피를 시장에 구경거리로 팔아넘길 생각을 합니다. 항구에 아무도 마중을 안 나왔기에 무슨 일인가 했더니 요전에 본 산적이잖아. 루피, 네 주먹은 총처럼 세다고 하지 않았냐? 오늘이 이 마을을 떠나는 날이었던 샹크스. 루피가 짓밟히고 있는 모습을 보며 등장합니다. 해적놈, 아직도 있었나? 더 이상 다가오면 총살이다. 천하의 겁쟁이. 일단 총을 뽑았으면 목숨을 걸어라. 이건 위협용 도구가 아니란 얘기다. 샹크스의 뒤편에 동료 해적이 나타나 총으로 상대를 제압해버립니다. 저 자식 진짜로 쐈어. 이럴수가. 천하의 비겁한 놈들. 비겁? 얼빠진 소리하고 있네. 성자라도 상대하고 있는 줄 알았냐? 네 놈들 앞에 있는 건 해적이다. 잘 들어. 내 머리에 술이나 음식을 뒤집어 씌우든 침을 뱉든 웬만한 일은 웃으며 눈 감아준다. 하지만 어떤 이유가 있더라도 내 친구를 괴롭히는 녀석은 용서치 않는다. 샹크스의 해적단은 산적들을 모두 해치워버리고 히그마는 연막탄을 터뜨린 뒤 도망칩니다. 설마 산적이 바다로 도망갔다고 생각 못하겠지. 히그마는 루피를 인질 삼아 데려왔지만 안전하게 도망치는 이상 이제 루피는 필요 없죠. 루피를 배에서 떨어뜨려버립니다. 그때 때마침 나타난 바다의 괴물, 근해의 주인이라고 불리는 해왕류. 헤엄을 칠 수 없는 루피의 앞에서 히그마를 잡아먹어버리고 루피를 향해 달려옵니다. 그때 샹크스가 나타나 루피를 껴안고는 해왕류에게 꺼져 라고 말하며 패기로 해왕류를 제압해버리네요. 고마워 루피. 미키씨에게 전부 들었다. 우리 위해서 싸워줬다지. 임마 울지마. 사나이잖아? 그치만 샹크스 팔이! 그날 루피는 알았습니다. 샹크스가 바다에 데려가주지 않는 이유, 바다의 가혹함, 자신의 무력함, 무엇보다 샹크스란 사나이의 위대함을. 더 이상 데려가달라는 소리는 안 해요. 해적은 나 혼자 힘으로 되기로 했으니까. 수써봐도 안 데려가지롱. 네가 해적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될 거야. 나도 언젠가 이 패거리에게도 지지 않을 만한 동지를 모아서 세계 제일의 보물을 찾아서 해적왕이 될 거라고. 이야, 우리를 뛰어넘겠단 말이지? 그럼 이 모자를 너에게 맡기마. 나의 소중한 모자다. 나중에 꼭 돌려주러 와라. 위풍당당한 해적이 되어서 말이다. 그리고 소년의 모험은 10년 뒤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샹크스의 팔을 먹어버린 근해의 괴물을 쓰러뜨리면서요. 밀짚 모자를 쓴 고무인간 해적 루피의 출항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번에 리뷰한 블리치와 함께 2000년대 초반을 대표하는 소년 만화 원나블 중 하나인 원피스. 다른 두 작품과 달리 현재까지 100권이 넘어가도록 연재를 하고 있는 장수 연재 만화입니다. 이 작품의 초반부터 알 수 있는 특징은 다른 소년 만화와 달리 주인공이 선역이 아니라 악역에 가깝다는 것이죠. 주인공은 블리치처럼 나쁜 영혼을 퇴마하는 사신도 아니고 국가적으로 종사하는 군인과도 같은 닌자도 아닙니다. 그저 바다에 가서 약탈을 하고 잔치를 벌이는 해적. 물론 그가 존경하는 해적인 빨간머리 샹크스가 해적이라기보다는 바다의 모험가와 같은 모습을 보이기에 말만 대해적 시대지 사실 상업을 하지 않는 대항해 시대와 크게 다를 것은 없는 상황이지만 원피스는 중간중간 본인들이 나쁜 쪽이란 것을 싫든 좋든 인지하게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가령 가만히만 있어도 해군대장이 자기를 죽이러 온다던가 혹은 주도적으로 나쁜 짓을 저지르는 경우도 많죠. 해군 비밀 조직이 지배하고 있는 섬에 가서 깽판치기, 해군들이 악당을 가둬놓는 감옥에 가서 죄수들 몽땅 풀어주고 세상 어지럽히기. 사실 원피스 세계관에서 루피 덕분에 행복해진 사람보다 불행해진 사람이 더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뭐 본 작품에서 선악구도를 따지는 것은 그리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피스는 원나블 중에도, 아니 다른 평범한 만화를 통틀어도 주제의식이 가장 강렬한 작품이기 때문이죠. 원피스의 주제의식은 자유입니다. 많은 작품들은 장기 연재를 하면서 자신의 주제의식을 잃는 경우가 잦습니다. 전에 리뷰한 블리치는 애초에 주제의식이 없고, 나루토는 처음에는 사랑이나 휴머니즘 뭐 그런 비슷한 것이 주제의식으로 보이지만 후반에는 마찬가지로 주제의식이 실종되죠. 하지만 원피스는 1000화가 훌쩍 넘는 지금까지 꾸준히 하나의 주제의식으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그 주제가 바로 자유죠. 원피스에서 루피는 꾸준히 해방자의 역할을 합니다. 주로 대적하는 집단인 해군부터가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서 역사를 통째로 지워버리는 절대적인 질서를 추구하는 존재들이죠. 해군은 선역이 아니라 질서 역할입니다. 그래서 본 작품에서는 질서와 자유의 대립이 주되기 때문에 선악 구도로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해군은 질서를 숭상하는 집단이지만 그 내부에도 선한 인물, 악한 인물이 있고, 해적은 자유를 숭상한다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선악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실 자유를 숭상하지 않는 해적도 있는데 이들은 대체로 루피에게 박살이 나는 편이죠. 아론, 와포르, 크로커다일, 게코모리아 등등 특정 마을이나 왕국 등을 지배하면서 누군가를 착취하는 해적이 본 작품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원피스에서 자유를 따르는 해적은 루피와 검은 수염 정도이고, 루피와 대적하는 해적들은 대개 해적이면서 동시에 자유까지 앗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루피가 주로 대적하는 것은 해군보다는 해적이 많은 것이고요. 해군은 적어도 명분은 질서를 위해서 움직이니까요. 루피가 대적하는 해적들은 그래서 일종의 야쿠자나 마피아처럼 묘사됩니다. 도플라밍고라는 캐릭터는 대놓고 패밀리를 말하며 마피아라는 냄새를 풀풀 풍기고 있죠. 그래서 원피스의 구도는 꾸준히 자유라는 주제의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압제하는 자에 대항하는 해방자 루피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작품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원피스의 가장 강력한 장점입니다. 하나같이 아나키즘을 보여주기 때문에 적어도 밈적으로 소비되는 것 외에 언젠가 장기 연재가 끝날 즈음 루피가 갑자기 왕국 하나를 정벌해서 고해를 빨아먹지 않는 이상 진지하게 루피에게 내로남불 소리가 나온 적은 없어요. 원피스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압도적으로 멋없는 소년 만화라는 것입니다. 직전에 리뷰한 블리치가 가장 멋있는 소년 만화라면 원피스는 가장 멋이 없는 소년 만화죠. 주인공의 첫 능력을 공개하는 시점은 가급적 멋있게 보이려고 합니다. 블리치가 사신이 되는 때, 나루토가 닌자가 되는 순간, 하지만 루피가 고무인간이 되는 순간은 한순간의 개그로만 소비되죠. 원피스에서는 의도하고 멋있게 만든 캐릭터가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주인공 일행에서는 롤로노아 조로 정도고 적으로는 크로커다일 정도죠. 그 외에는 대부분 개그 캐릭터거나 괴상하게 생긴 캐릭터가 많습니다. 오다 이치로 작가가 마초 캐릭터를 좋아해서 마초 캐릭터가 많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원피스란 작품 자체가 유쾌한 이야기라는 점에 방점이 찍혀있기 때문입니다. 원피스에서는 그 흔한 혈통의 비밀, 비극적인 운명, 이런 떡밥조차도 주인공에게 잘 투사되지가 않는 편이고 주인공은 언제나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요. 주인공의 arch enemy로 묘사되는 검은 수염 역시 멋없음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지 않을까 싶고, 가장 처음 강력한 적으로 나오는 버기의 동강동강 열매는 고무고무 열매 뺨치는 개그 능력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우스꽝스럽고 별것 없어 보이는 캐릭터들이 한 번씩 내뱉는 마음을 담은 대사들이 원피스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으로 남습니다. 길바닥에 굴러다니며 무시당하던 티치의 사람의 꿈은 끝나지 않아 와 같은 대사들이 원피스를 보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것이죠. 블리치가 멋있는 캐릭터들이 개그 대사를 가끔 하는 작품이라면 원피스는 코믹한 캐릭터들이 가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 영상에서 블리치와 원피스는 정반대격이라고 말했던 거죠. 우스꽝스러운 장면 안에 감동을 담는 것이 원피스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원피스는 소년 만화의 패러다임을 바꾼 작품입니다. 소년 만화의 핵심을 들라면 역시 성장이겠죠. 이미 외적으로 완성된 주인공이 나오는 강철의 연금술사 내에서도 내적 성장이 핵심으로 나오고요. 그런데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내적 성장이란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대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니, 더 나아가서 외적 성장을 하는 것도 만화라는 포맷 안에서 알 수 있기는 할까요? 만화의 아버지 데즈카 오사무를 이야기해봅시다. 데즈카 오사무의 대표작은 철완 아톰입니다. 그런데 아톰이 많은 일을 겪으면서 성장해도 겉모습에는 어떤 어떠한 변화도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화는 기호의 예술이기 때문이에요. 캐릭터들은 다들 기호로 연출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현실에서 마음대로 성장한 모습을 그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독자에게 이질감을 주잖아요. 포켓몬스터 보다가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이 진화해버렸을 때 그 허탈한 기분을 아시나요? 그래서 많은 작품들이 만화라는 기호의 예술에서 성장을 묘사하기 위한 몇 가지 편법을 사용합니다. 가령 드래곤볼이라는 소녀 만화의 아버지는 가장 중요한 장면에서 주인공이 변해버리죠. 초사이어인이라는 모습을 변화해서 누가 봐도 강력한 형태로 사람 자체가 변해버립니다. 혹은 천하제일 무도대회처럼 강력하다고 묘사된 상대를 이겨서 그 상대보다 내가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캐릭터는 전혀 변하지 않았지만 상대보다 강하다라는 서열이 확립되었기 때문에 성장했다는 것을 즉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원피스는 어떤 방법으로 성장을 묘사할까요? 원피스의 성장은 바로 동료를 모으는 것으로 형성됩니다. 기존의 성장들은 주인공 스스로가 강해지는 종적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면 원피스에서는 횡적 성장을 중점으로 잡은 것이죠. 그래서 원피스의 초반부를 보면 루피는 비약적으로 강해지진 않습니다. 적어도 CP9 이전까지는 말이죠. 대신 루피를 보조해주는 캐릭터가 하나하나 일당에 합류하기 시작하고 주인공의 동료인 전투원 조로, 항해를 도와줄 나미, 저격수 우솝, 요리사 상디, 의사 초파, 적이었던 고고학자 로빈 등등 점점 루피의 동료가 늘어나면서 루피가 성장하는 것만이 재미가 아닌 밀짚모자 일당이 강해지는 것이 하나의 재미 포인트로 형성되게 됩니다. 이런 구도를 처음 깨고 루피가 비약적으로 성장하는 CP9, 워터세븐 편이 원피스의 터닝 포인트가 돼요. 이 부분부터는 루피는 기어 세컨드, 기어 서드라고 하는 각성기 비슷한 것을 배우면서 종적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이는 사실 원피스가 횡적 성장을 하는 것에 한계를 느꼈기 때문이기도 해요. 동료를 무한히 늘릴 수가 없는 상황인데 로빈까지만 해도 이미 동료가 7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있는 동료를 기반으로 서서히 그들을 함께 성장시키는 종적 성장으로 넘어갑니다. 초기의 원피스의 매력은 횡적 성장에 있었지만 그것이 한계를 맞이하고 난 이후 동료들이 모두 함께 성장하게 된 기점이 바로 워터세븐, CP9 편인 것이죠. 그래서 원피스를 보는 사람들은 유달리 주인공의 동료들에게 큰 애정을 가지게 돼요. 나루토나 블리치의 주인공들 옆에 있는 동료보다 원피스의 루피의 동료들이 훨씬 더 큰 비중을 갖고 그들에게 향하는 애정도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솔직히 나루토 보면서 사쿠라가 죽든 말든 뭐 신경도 안 쓰였는데 원피스 보면서 나미는 뭔가 절대 죽지 않을 것 같아요. 나루토에서의 주인공은 나루토지만 원피스에서의 주인공은 밀짚모자 일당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원피스의 장점인 동시에 후반부 연재에서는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공은 밀짚모자 일당이기 때문에 모든 일당들에게 비슷비슷한 분량을 줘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른 소년 만화들보다 주인공의 분량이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다른 캐릭터들의 분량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짧은 이야기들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 만큼 재미있는 포인트를 밀도 있게 보여주는 블리치와 같은 연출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원피스는 후반으로 갈수록 전개가 늘어집니다. 또한 우리 주인공은 밀짚모자 일당이기 때문에 더 이상 횡적 성장을 하는 것을 원치 않게 돼요. 기존 캐릭터들에게 너무 정이 든 나머지 새로운 일당이 생기는 것을 걱정하게 되죠. 가령 징베나 야마토 같은 강력한 캐릭터가 들어오면 가장 처음 느껴지는 감정은 거부감입니다. 그럼 상디는 대체 뭐가 되는 거야? 밀짚모자 일당 전체에 애정을 가지기 때문에 일당의 넘버3가 바뀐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꽤나 더러워요. 일당 내의 파워 밸런스 자체까지 시청자가 살아가면서 보니까요. 일당 전체에 대한 애정이 생기는 것이 횡적 성장의 가장 강력한 장점인 동시에 그 자체의 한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새로운 캐릭터가 들어오면 기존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분량이 줄 것이고 기존 캐릭터들과 몇 년간 함께해온 독자에게 하나의 배신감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피스는 후반부부터 동료 영입이 극단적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횡적 성장은 초반에만 먹혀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원피스는 아직까지 결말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리뷰를 하기에는 섣부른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억의 작품들 리뷰할 때 꼽사리 껴서 슬쩍 리뷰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지지하는 원피스 결말은 루피가 아니라 버기가 해적왕이 되는 것입니다. 루피가 원피스를 본 뒤에 신같은 존재가 되고 버기는 원피스를 못 봤지만 라프텔에 도달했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해적왕 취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혹시 미스터 사탄을 감명 깊게 봤냐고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